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역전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솔라나 생태계의 대표 탈중앙화 거래소 레이디움 코인을 살펴볼 텐데요. 최근 하루 거래량이 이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밈코인 유행을 넘어 앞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핵심 포인트와 명확한 근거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잠깐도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내용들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이디움을 이해하기 위해 먼저 시장의 기준이 되는 비트코인 흐름부터 잠시 짚고 넘어가면, 첫 번째는 금리인하 기대감인데요. 미국에서 곧 금리를 내릴 거라는 전망이 커지면서 예금 대신 더 높은 수익을 찾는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대형 투자자들의 꾸준한 매수세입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이끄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계속 사들이고 있고, 이를 본 다른 기관들도 우리도 사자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이티에프 효과인데, 이티에프로 연기금 자산운용사가 비트코인을 주식처럼 대규모로 매매하면서 장기 보유층이 늘고 하방 지지가 두터워졌습니다. 참고로 스탠다드 차타드는 이더리움이 이천이십팔 년에 이만 오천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봤죠? 비트코인의 흐름을 정리하면 비트코인은 코인 시장의 안정적인 기준통화 역할을 하고 있고, 만약 구월 금리 인하가 현실화되면 안전자산에 있던 돈이 주식과 코인으로 더 유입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강한 순풍을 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기준이 되는 비트코인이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요즘 특히 주목받는 레이디움이 다시 한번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솔라나 생태계를 대표하는 레이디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최근 레이디움이 하루 거래량 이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시장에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비트코인이 칠월 십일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직후 레이디움 유동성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승세의 중심에는 바로 밈코인 장세가 있었습니다. 실제 시장에서는 어떤 밈코인들이 활약했을까요? 유슬리스 코인, 파트코인, 그리고 아메리카 파티코인 같은 밈코인들이 레이디움을 통해 대거 거래되며 거래량을 견인했습니다. 그렇다면 레이디움이 왜 이렇게 중심에 설 수 있었을까요? 레이디움은 솔라나 mainnet에서 가장 먼저 에이엠엠 자동화 마켓 메이커 모델을 도입한 거래소입니다. 레이디움의 핵심 장점들을 보시면 빠른 체결 속도, 낮은 수수료, 유동성 인센티브 제공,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사용자들이 몰릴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추었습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이더리움 기반 디엑스보다 훨씬 빠른 거래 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밈코인처럼 순식간에 거래가 몰리는 토큰들에 최적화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최근 흐름을 간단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레이디움 코인 현재 오천삼백십오 원으로 오 퍼센트 이상 상승 중에 있는데요. 눈여겨볼 점은 최근 삼 일 연속으로 양봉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 상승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칠천백만 개의 레이 토큰 buyback이 실행되면서 시장에 공급이 줄어드는 것이 핵심 동인이었습니다. 이 buyback으로 인해 유통량이 무려 약 이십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시장에 돌아다니던 레이 토큰의 사분의 일이 사라진 거죠. 당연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연스럽게 수요 대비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가격 상승 동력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오늘은 장중에 오천육백삼십오 원까지 고점을 찍었다가 살짝 눌림이 나왔지만 여전히 플러스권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매수가 살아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데요. 단순한 단타성 반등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서서히 힘을 모으고 있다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거래량을 보면 가장 두터운 매물대가 사천 원 후반부터 오천이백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대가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할 거고 바로 위에 있는 오천사백 원 선이 단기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점이 오천육백삼십오 원이었던 만큼 이 저항대를 확실히 돌파한다면 다음 구간은 육천 원까지 빠르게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단기 이동평균선이 사천팔백오십사 원에서 받쳐주고 있는데요. 캔들이 그 위에서 안착하면서 정배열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패턴은 보통 추가 상승을 예고하는 신호로 해석되고 지금 현재 매수세와 거래량이 뒷받침되는 만큼 이번 상승 흐름은 단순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의 초입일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됩니다. 자, 우리는 이 시나리오 안에서 최적의 매매 타점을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현재 구간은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률이 상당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타점을 분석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필요 없는 이야기 안하고 간단 명료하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고 유료 가입 없이 백 퍼센트 재능 기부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나 한번 보시면 이전에 전체 발송했던 문자인데요. 칠월 칠일 소통방에 계신 사백삼십구 분께 전부 안내해드렸었습니다. 정확한 종목명과 함께 이렇게 말씀드렸죠. 리플코인 매수 추천가 삼천백십 원 미만, 매도 목표가 사천팔백 원 이상이라고 말씀드렸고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때가 칠월 칠일이죠. 안내드린 대로 삼천백십 원 미만 타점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메이저 코인뿐만 아니라 소액으로도 용돈벌이 하실 만한 알트코인 타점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사하라 코인의 경우 칠월 이십일에 소통방에 계신 사백사십칠 분께 전부 추천해드렸고요. 매수가 백십 원 미만, 매도 목표가 백구십구 원 이상. 이것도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때 칠월 이십일에 백십 원 타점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약 오 일도 안 되는 기간 안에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두 배, 세 배, 네 배씩 터진 건 아니지만 이게 바로 진짜 실전이고 진짜 수익입니다. 저는 이런 돈이 되는 정보를 재능 기부라는 마음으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코인은 바닥에서 사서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게 아니라 우리는 안전한 그린존 내에서 방금 보신 것처럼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누적 수익으로 쌓아가면 됩니다. 트레이더는 긴 말 필요 없이 무조건 수익으로 증명해야 된다는 거 잘 아실 거고요. 제가 중학생도 따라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매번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안에 모든 내용을 다 오픈드리지 못하는 부분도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육구오 일공사구로 성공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재능기부로 무료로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추후에 급등 코인이 선별되었을 때도 세력의 최저매수가, 최고 목표가, 세력의 매집 구간, 보유기간 등 자세한 전략을 담은 세력 전략 리포트와 가격 전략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 간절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는 세력이 어디서 사고 파는지 해당 종목의 가격 흐름만 알고 매매를 하셔도 큰 수익을 거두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결국 정보를 많이 가진 사람이 돈을 벌고 기회를 선점하는 거죠. 비트코인과 도지코인도 처음엔 아무도 관심 없었는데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소액으로 먼저 들어간 사람들만 지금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기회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기회를 빨리 잡는 사람만이 지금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제 연락처 공일공 팔육구오 일공사구로 성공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금전적 요구는 절대 없고요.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고 실행하실 수 있는 분들만 먼저 연락주시면 됩니다. 같이 매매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